등산, 스쿼트 혹은 런지와 같이 고관절을 구부리는 동작을 반복한 후 엉덩이 깊숙한 부위나 뒤쪽 허벅지까지 불편감이 나타나는 햄스트링 건병증 증상을 줄여주기 위한 운동 두 번째입니다. 오늘 운동은 벽이나 문틀처럼 다리를 걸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합니다. 이 운동은 벽에 뒤꿈치를 받치고 진행하는 햄스트링의 등척성 수축 운동인데요. 먼저 영상과 같이 불편감이 나타나는 쪽의 다리를 쭉 뻗어 벽에 걸치고 눕습니다. 이때 엉덩이가 들려 허리가 구부러지지 않도록 정렬을 유지하며 만약 허벅지 뒤쪽 근육이 너무 심하게 당긴다면 벽과의 거리를 조절해줍니다. 자세가 준비되었다면 뒤꿈치로 벽을 지그시 누르며 45초 유지, 45초 유지 후 힘을 빼고 다시 45초간 눌러주는 동작을 10회 반복합니다. 동작 진행 시 불편감이 나타난다면 숫자로 표현 시 5 이하의 강도로 벽을 누르는 힘을 조절하여 진행하며 시작했던 자세에서 엉덩이가 들리거나 허리가 둥글게 말리지 않도록 몸통의 정렬을 유지합니다. 누워서 발 뒤꿈치로 벽을 지그시 눌러주는 동작. 이렇게 매일 45초씩 10번, 집에서 한다면 어렵지 않겠죠?